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예진님께서 구매해주신 이만박 구성 소개 영상이고요. 쿨거랑 빠른 입금을 해주셔서 총 삼 점 오 배 적용을 해가지고 칠만 원어치가 들어가고, 그럼 바로 구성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랩핑지 믹스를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블로거 랩핑지 믹스가 오십 장이 들어가는데요. 얘는 꽃이나 빈티지 위주로 들어가고 어, 최대 중복은 두 장입니다. 이거 도안은 제 채널에 이제 블로거 랩핑지 믹스 개별 판매 영상인데 그거 B세트랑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블로거 인스를, 인스를 넣어달라고 하셔서 이거 분님 이거 한두 장? 두 장 들어갈 거고, 그리고 이것도 분님 N장, 이것도 N장, 이것도 N장, 이것도 N장, 이거 N장 들어갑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얘네들은 다 여섯 장씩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블로거 인스믹스가 이렇게 스무 장이 들어가요. 도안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믹스 스무 장이 들어가고, 여기에는 햄스님, 크림피치님, 뭐 또아님, 시월토끼님, 뚜님, 두팔님 등등 되게 유명 블로거분들로만 이렇게 스무 장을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크림피치님 폴라 인스믹스가 열네 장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무중복입니다. 그리고 떡메모지 믹스가 이렇게 정말 대량으로 들어갔는데요. 얘는 도안 공개는 따로 하지 않겠고, 얘는 중복은 조금 있을 수도 있습니다. 도안은 어, 정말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다꾸 하는 걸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다꾸 위주 인스들을 넣어드렸는데요. 또 이거 유니모님 출처 이 인스 한 세트, 이거는 출처 모르는 거 이렇게 한 세트, 유니모님 출처 한 세트, 출처 모르는 거 한 세트, 이거는 표미님 출처 한 세트, 뽀도님 출처 이거 한 세트, 그리고 상어님 출처에 이런 인스 각 한 세트씩 세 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거는 플림님 출처 한 세트, 상어님 출처 한 세트, 이것도 상어님 출처, 이건 사각사각님 출처로 알고 있고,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거 사각사각님 출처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한 세트씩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디테일을 넣어달라고 하셔서 이거는 어느 분 건지는 모르는데 이런 아포랑 수선 다 있는 디테 새거 한 통 이렇게 들어가고요. 정말 예쁜 디테고, 그리고 이거는 양은 이 정도 남은 이런 또자님 디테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한 통이 들어가요. 상태는 어, 이 정도 이렇게 영상 참고해주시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 믹스가 이렇게 엄청 대량으로 들어가요. 얘는 중복은 어, 좀 있을 수 있고 인물이나 다꾸 그런 거 다양하게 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베어가 들어갔는데요. 베어는 재고가 없어서 아이스크림 베어, 케이크 베어, 쿠키 베어 두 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스웨터 베어는 재고가 아예 없어가지고 이게 제 마지막 재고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린님 어, 이만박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매 정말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